안녕하세요. 비트고수 트레이더 캘린더입니다. 오늘 시월 십일일 캘린더의 코인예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평일 점심시간에 비트고수 패밀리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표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서 oscillator나 머니 플로우 지표가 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좀 이따가 뒤에서 한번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예보 순서는 주봉 차트, 일봉 캔들, 장기추세선, 피보나치 비율, 피보포인트, 일봉 보조지표와 시간봉 보조지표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이 이십일 엠에이에 저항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십일 엠에이는 현재 육천칠백칠십사 달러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육천팔백 대에서 육천칠백칠십사 달러까지 내려왔다는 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다음 주에 올라가더라도 이 이십일 엠에이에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 표준편차 일짜리 하한선은 육천이백이십일 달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육천이백이십일 달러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지지자리라는 것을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일봉 캔들입니다. 일봉 캔들에서는 어제 제가 코인예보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교수형 캔들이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교수형 캔들이란 상승에 대한 하락 반전형 캔들이므로 이 교수형 캔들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꺾일 수 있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또한 이러한 캔들이 만들어졌고 오늘은 이 교수형 캔들에 의해서 하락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기 추세선입니다. 장기 추세선은 이 삼월 육일부터 그었던 이 장기 추세선에 대해서 약간씩 휩소가 있었지만 역시나 하락하는 모습을 두 번이나 보였었습니다. 이번에도 이 추세선에 하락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으며 아직까지는 이 장기 추세선을 뚫었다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피보나치 비율입니다. 피보나치 비율에서는 육천사백이십오 달러는 현재는 뚫리고 있으며 비트플라이어의 두 차트에서는 사월 일일에 저점이었던 육십팔만 사천 엔과 육십칠만 오천육백 엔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이 자리들을 꼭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피보포인트입니다. 피보포인트에서는 이 두 차트에서는 알 에스 쓰리가 모두 뚫리게 되었었지만 비트피넥스의 bitcoin 달러 차트에서는 에스 쓰리가 지금 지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제 분석글에도 써드린 것처럼 육천이백칠십오 달러는 앞선 주봉의 육천이백이십 달러와 비슷한 자리로 여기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등에 의해서 단타를 들어갈 수 있는 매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일봉 보조지표에서 parabolic 지표는 그대로 매도 시그널이며 oscillator에선 히든 하락 divergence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divergence가 만들어진 뒤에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oscillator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선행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행지표의 예시로는 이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 money flow 지표가 있고 후행지표의 대표적인 격은 맥디 정도가 됩니다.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맥디는 이동평균선, 정확히는 지수이동평균선을 가지고 한 번 더 하게 되며 이 맥디는 가격이 움직인 것보다 좀 더 천천히 움직이고 매수 시그널이나 매도 시그널도 천천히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oscillator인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 money flow 지표는 즉각적으로 반영하게 되며 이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과 함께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whipsaw를 방지하기 위해서 divergence를 같이 확인하게 되는 매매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니 플로우 지표를 물어보셨습니다. 머니 플로우 지표는 알에스아이는 가격만으로 계산을 하지만 머니 플로우 지표는 알에스아이에다가 거래량을 포함하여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머니 플로우 지표는 거래량에다가 평균 가격, 이 평균, 평균 가격은 고가, 저가, 종가에 나누기 삼을 해서 이렇게 구하게 되는데, 결국 알에스아이의 거래량을 함께 고려하면서 만들어지는 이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의 그 매수, 매도와 마찬가지로 팔십 이상에서는 과매수라고 생각을 하고 매도를 할 수 있고, 이십 이하에서는 과매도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매매 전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일봉의 이엠에이에서는 오십 이엠에이에 다시 뚫리게 됐고 이십일 이엠에이까지 뚫리게 되면서 현재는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이 부분은 모두 저항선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맥디에서도 다시 한번 데드 크로스가 나올 예정입니다. 네 시간봉의 볼린저 밴드에서 이 표준편차 이짜리 한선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는 벌어지면서 하락할 예정이며, 올라간다면 이 표준편차 일짜리 한선에는 저항받을 예정입니다. 현재는 육천오백사십삼 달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표준편차 이짜리 한선 밑에 있을 때는 반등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네 시간봉의 parabolic 지표도 종가가 만약에 이대로 마감된다면 매도 시그널로 바뀔 예정이며, 알에스아이와 머니 플로우 지표가 거의 과매도 부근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시간봉의 이엠에이가 앞선 두 차트에서 모두 뚫렸었기 때문에 같이 따라서 뚫리게 되었으며, 올라간다면 이 육천오백 대는 저항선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김프는 일 점 오 퍼센트이며 환율은 미국 달러 천백사십일 점 오 원, 일본 엔화는 십 점 일팔 원이며 비트플라이의 두 차트 가격 차이는 에프엑스 차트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로 더 낮게 있습니다. 며칠간, 아니 이, 삼 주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은 칠천삼백 이 대장 저항과 육천팔백의 부대장 저항, 육천육백 대의 이 쫄병 저항을 모두 말씀을 드렸었고, 뚫기 전까지는 상승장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즉 하락장이라고 계속 보시면 되는 것이죠. 하락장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보게 되는 것처럼, 그리고 어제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마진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롱은 지금 하락장에선 하지 않고 숏만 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 육천이백에서 육천사백 대의 매수 자리는 유효합니다. 손절은 저점을 육천백보다 아래로 떨구게 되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육천이삼백 달러대에서 나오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육천이사백 달러, 그리고 육천육백과 칠천삼백 이 사이의 가격에서는 no trading zone으로 보거나 단타만을 권해드렸기 때문에 이 하락에서도 크게 손해는 안 봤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자리에서 반등을 먹을 수 있는 자리는 피오 포인트의 육천이백칠십오 달러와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표준편차 일짜리 한선에 있는 육천이백이십 달러 정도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의 과매도 부근에 있고 볼린저 밴드의 표준편차 이짜리 한선 밑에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코인예보 영상을 잘 보셨다면 비트고수 패밀리 채널 구독과 알림 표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 넘으면 색이야 beep. Stop it. 거리 유지해 'cause we don't know, no, no, no. Come on, we don't oh, wow, wow, wow. Anything, anything.